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나온 파월 의장의 발언이 우리 그 주식시장, 금융시장, 부동산 시장에 지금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어요. 자, 이게 시장이 오판을 했어요. 제가 이제 누누이 얘기했지만 인플레이션은 앞으로 쉽게 잡히지 않고 이제 저물가 시대는 끝났다고 했는데, 뭐 미국의 워낙 투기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주가를 올리는 세력들이 연준의 그 발언이 약화된 걸 이용해서 말이면 이제 금리 인상은 다 끝나고 내년 정도에는 이제 뭐 서서히 금리 인하지 않겠냐, 이제 그러면서 주가를 올렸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인플레이션이 안 잡혔잖아요. 그죠? 인플레이션이 뭐 조금 내려갔지 잡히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파월 의장도 얘기했지만 앞으로의 시대는 저물가 시대가 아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거다라는 발언 속에서 뭐 중립금리도 올리고 상당한 고통이 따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뭐 자이언트 스텝까지 모르겠고 앞으로 연말까지 빅 스텝을 유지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금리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앞으로 금리를 더 올리겠다라는 이제 발언이 나오면서 주식시장은 폭락했고, 부동산 시장은 뭐 거래 멸종인데 완전히 스톱됐다고 봐야 돼요. 완전히 스톱. 미국의 금리를 올리는 게 뭐가 문제냐면 우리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지금 1350원이거든요. 이제 1400원은 이제 시기 문제지 언제 뚫을 것이냐, 이제 그 시기만 남은 것 같아요. 자, 1400원도 열어놔야 된다. 이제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 자, 이 1400원이 되면 뭐가 문제냐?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환율이 올라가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사오는 그 원자재들, 원유, 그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제 기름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기름값이 올라가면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가는 거야. 이 원유라는 것은 어떤 모든 제품의 원료잖아요. 그리고 뭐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려고 해도 경유가 들어가는 거니까 다른 기타 물가들도 2차, 3차 물가들도 계속 올라가는 거야. 자, 그러면 물가가 한없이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 소비를 막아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고금리 시대가 온다. 자, 고금리 시대가 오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 자, 이게 잘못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어. 인플레이션이 오면 물가가 올라가니까 자산 가격도 올라간다. 그런 멍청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경기가 좋을 때 얘기고. 자, 중요한 건 이렇게 되면 소비를 안 해. 소비를 하지 말라는 의미로 금리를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한다. 왜냐면 또 우리 집 부동산 가격이 지금 뭐랄까요, 그 저금리 시대에 뭐 2배, 3배 올랐잖아요. 그 거품이 꼈던 게 다 걷어지는 과정으로 갈 수밖에 없다. 자, 그 트리거가 되는 게 바로 잭슨홀 미팅이고 미국 연준 의장의 어떤 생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월 의장이 얘기했듯이 이제 인플레이션은 어떤 경제 구조적인 문제로 고착화 된다. 자, 인플레이션이 구조적인 문제로 고착화 된다는 얘기는 이제 저금리는 끝났다라는 거야. 자, 금리 인하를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금리가 이제 계속 고금리를 유지하면 부동산은 매수세가 실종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서 거래를 하다 보면 그 많은 그 전세 매물들, 이제 그 시장에 나오는 다주택자의 매물들이 예를 들어서 대출이 2억, 3억 막 그렇게 매매가의 30%에서 50%가 끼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상태에서 전세를 나가는 거죠. 그러면 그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세를 내놓지만은 그 대출을 갚아야 되잖아요, 이자를. 그러면 매달 100만 원, 150만 원씩 예를 들어 60만 원 내던 것을 80만 원, 100만 원 그렇게 내는 거야. 120만 원. 어떻게 견딜 수 있겠냐고. 그래서 다주택자의 매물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옛날에는 집값이 올라가니까 뭐 저금리 이자를 내도 충분히 그게 만회가 됐는데 이건 집값이 계속 떨어져. 근데 금리 이자는 두 배 내. 자, 근데 그 이자 두 배 내는 금액이 자신의 소득으로 감당이 안 돼. 자, 그래서 급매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 자, 그런 구조를, 시장의 구조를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확실히 이해해야 될 것은 이 시대의 트렌드를 이해를 해야 돼. 읽어야 돼. 뭐냐면 저물가 저금리 시대는 끝났다라는 거야. 사실은 이미 파월 의장이 지난 6월에 유럽 중앙은행이 주최한 연례 경제정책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코로나 팬데믹 이후 매우 다른 힘들이 경제를 이끌고 갔다. 그러니까 다른 경제 구조와 시스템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이건 6월 달에 얘기한 거야. 우리가 이전에 살았던 것과 비슷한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지 알 수가 없다. 저금리 시대, 저임금 시대, 개발도상국에서 그 저임금을 많이 제공했잖아요. 자, 그런 거로 저물가 시대를 유지했는데 그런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 세계화가 깨지고 마무리되고 있다라는 거야. 저물가, 저비용, 고용 구조가 깨졌다라는 거야. 자, 그럼 뭐가 남겠어요? 인플레이션밖에 남지 않잖아. 이미 파월은 이렇게 시장을 내다봤는데 월가의 투기꾼들은 그냥 낙폭 과대를 들어 올려서 안도 랠리를 갔던 거야. 안도 랠리를. 그런 부작용이 지금 시장에 나타나고 있다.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가 또 문제냐면 외환 보유액이 지금 고갈되고 있어요. 자, 이게 또 문제야. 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 경기 침체에서 금융위기로 가는 중이야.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인식을 해야 돼. 예? 그렇게 인식을 하고 부동산에 대한 시장을 접근해야 돼. 경기 침체에서 금융위기로 가고 있다. 우리는 수통화국이 아니잖아요. 그 수출을 해서 달러를 벌어들여서 그걸 원유를 사와야 되는데 그 달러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무역 적자가 계속 확대되고 5개월인가 6개월 연속 무역 적자야 지금. 자, 그래서 국내 외환 보유액이 올 7월 말 기준에 4,386억 달러. 자, 전 고점 지난해 10월에 4,692달러. 그때와 비교해서 6.6%. 이거 많이 감소한 거예요. 이런 시각, 만약에 이제 우리 달러가 여기서 뭐 한 한 뭐 30% 정도 감소됐다. 그러면 헤지펀드들이 공격하는 거야. 자, 이미 역외펀드에서 우리 달러를 공격하고 있다고 뭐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그런 비슷한 발언을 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그 외환 당국에서 구두 개입을 해서 그걸 저지하려고 했잖아요. 자, 그러나 이제 파월 의장이 앞으로 고금리로 가겠다고 하면서 지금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그런 문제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 또 헤지펀드들이 계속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또 금융위기로 오는 거야. 자, 우리가 경기 침체에서 금융위기의 중간 단계에 왔다. 자, 그걸 명확하게 인식해야 돼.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집을 살 수 있냐고. 집을 사면 사는 사람이 바보지. 자, 지금은 집을 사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절대. 자, 제가 이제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면, 요즘에 이제 그 집값이 폭락을 해서 거래되는 가격들이 최소한 20%에서 30%야. 20%도 좀 아니고 25%에서 30% 정도 고점 대비 하락을 해야 간신히 급매, 급급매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시장의 매수세가 완전히 사라졌어. 자, 그러면 뭐예요? 급매를 찾는 사람밖에 없어. 근데 그 급매를 찾는 사람의 기준이 최소한 30%가 빠져야 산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30% 이하로 빠진 집은 살 필요도 없는 거야. 그리고 30% 빠졌다고 덜컥 살 필요도 없어. 물론 나는 집을 사야 되겠다. 실수요자니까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사야 되겠다. 사시면 돼요. 그리고 지역마다 가격대별로 뭐 30억짜리와 또 20억짜리, 10억대별로 다 틀리니까 그건 또 case by case니까 그냥 나는 30%, 최소한 30%가 빠지면 집을 살 준비를, 그런 얘기했죠. 그러니까 뭐 30%가 최소한 빠져야 집을 사는 거고, 30%가 빠져도 나는 좀 더 빠질 수 있다 하면 기다리셔도 된다는 얘기야. 지금 사실 금리가 폭등을 해가지고 이 집을 쉽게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옛날에 우리가 집값이 저렴했을 때, 예를 들어서 2013년 이전에는 집값이 저렴했기 때문에 5% 6%에도 다 살 수 있었어요. 충분히 살 수 있었다고. 그러나 2013년 이후에 지금 2022년도에는 집값이 한 거의 2.5배, 3배 올랐기 때문에 그 금액이 커졌잖아요. 그 커진 금액에 5%, 6% 2배 금리를 주고 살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그 2배 올라간 이유는 저금리 때문에 올라간 거니까. 자, 실제로 시장에 매수세가 사라졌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폭등하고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 이 고용이 불안해지기 때문에 내가 살 여력이 없어. 내 직장 자리 자체가 위협을 받게. 자, 그래서 지금 부채로 밀어 올린 집값이 지금 거품이 빠지고 있다. 그래서 30%도 사실 싸 보이지, 30%가 폭락한 가격도 싸 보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야. 응? 30% 빠졌다고 덜컥 사는 것도 제가 보기엔 좀 아니라고 봐요. 아직은 더 기다려도 된다. 그리고 오늘 이제 재밌는 통계가 하나 나왔는데, 29일 부동산 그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2022년도 서울에서 아파트를 매매한 후 구매자가 직접 입주하지 않고 임대를 온 이른바 갭투자 건수가 12,284건이라는 거예요. 2020년도에 어떤 해였어요? 영끌에서 굉장히 많은 그 뭐랄까요? 갭투자로 집을 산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영끌어서 산 사람도 있고 투기 세력도 있겠죠. 자, 그게 굉장히 많았다. 자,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2022년이 됐잖아요. 새롭게 그 임대를 줘야 돼. 조건을 맞춰줘야 돼. 자, 그런 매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으니까 전세금을 다른 세입자가 다른 세입자로 맞춰줘야 되는데 그걸 못 맞춰주고 있다. 그러니까 그때 갭 투자한 걸 후회하고 있더라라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전세보증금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반환을 못 해주고 있는 경향이 보이더라. 자, 그래서 그런 매물들이 또 급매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국적으로 지금 전세 매물들이 쌓여가고 있어요. 자, 9월 달만 해도 앞으로 다음 달에 지방 신규 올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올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이 28,000세대, 수도권에 14,000세대, 지방에 13,000세대. 지방의 경우 9월 입주 물량이 연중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 자, 지금 전세가격이 폭락하고 있는데 입주 물량도 전국적으로 최다이다. 자, 어떻게 되겠어요? 전세값이 떨어지겠죠? 자, 전세값이 떨어지면 항상 매매값은 같이 떨어진다. 동시 패션으로 보시면 돼요. 그 중에 수도권 공급 물량이 과반이, 수도권 공급 물량 과반은 경기도이다. 14개 단지에서 11,700여 세대가 입주 예정이다. 김포, 고양, 김포, 성남, 화성, 검단 그런 지역들이죠. 이렇게 수도권의 전세 가격이 폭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경기도 외곽은 3억씩, 4억씩, 고가 아파트일수록 자, 그렇게 30%씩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는 데다가 전세 가격까지 하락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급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야. 급매물들이, 급급매물들이 쏟아져 나온다. 자, 요즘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참 이상한 게 요즘 집값이 3억 4억 막 떨어지잖아요. 여러 난가자동, 그다음에 경기도 외곽, 수도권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것도 3억씩 4억씩. 근데 거래가 많이 되질 않아요. 자, 거래가 많이 되질 않는다. 자, 그걸 보고 이제 그 소위 그 전문가들, 그 유명한 전문가들이에요. 다 대부분이. 자, 그분들이 인정을 않는 것이 그거는 그냥 급매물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판단을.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보다 이제 높은 가격들은 거래가 안 되잖아요. 거래가 안 되잖아.
예, 이제 그러니까 그 급매물만 소화되면 뭐 매물이 안 나온다 그렇게 뭐랄까요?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해서 아직은 대세 하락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전문가들이 뭐가 잘못됐냐면 제가 보기에는 제가 뭐 그 사람들보다 잘나서 얘기한 건 아니에요. 잘나서 얘기한 건 아닌데, 자, 그 사람들이 뭘 놓쳤냐면 그 사람들은 자신의 이론이 있거든. 이론. 뭐 제가 일일이 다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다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냐면 그 자신의 이론으로 볼 때는 하락으로 인정 안 하는 거야. 그리고 항상 그 사람들의 그 부동산 전문가들, 예를 들어서 뭐 다 대부분이 그 부동산 뭐 강의, 강사 뭐 그런 거로 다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부동산은 그냥 계속 우상향이라는 거야. 잠시 조정받고 우상향이다. 뭐 그래서 그래프까지 대면서 얘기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3억짜리가 6억이 됐어. 예를 들어서 뭐 한 1억 빠지고 다시 7, 8억이 된다. 뭐 이제 그 사람들 그런 얘기잖아요. 자, 그런데 예전에 우리가 강남 아파트를 보라고 몇 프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냐고. 자, 우상향이라는 데는 두 가지 전제가 필요한 거야. 가격이 급격하게 빠진다. 한 번은. 응? 가격이 급격하게 빠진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경제 성장, 앞으로 우상향이 되려면 우리 경제 성장이 그 필수 불가결한 요소야. 그게 앞으로 우리가 잘 살아야 앞으로도 우리 집값이 올라가는, 우리의 땅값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땅값이 올라가고 그 땅이 부가가치가 생겨서 이제 시중에 돈이 많으니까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그 땅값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땅에 뭐 오피스텔을 진다든지 뭐 그러면 그 땅값이 올라가잖아요. 그게 이제 다 뭐냐면 우리 소득이 늘어난 거야. 수출이 잘 돼서 모든 사람이 일자리가 많이 생겨서 다 소득이 늘어난 거야. 뭐 청소하시는 분들, 뭐 건물 지키시는 분들, 뭐 기술자, 뭐 거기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모든 사람들의 수익이 늘어나야 그렇게 집값은 우상향이 전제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우상향하더라도 조정기간이라는 게 있는 거야. 어떻게 계속 우상향할 수 있냐고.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하는 거야. 앞으로 뭐 잠시 조정받고 우상향이다 그러는 거야. 자, 이제 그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사실은. 이런 대세 하락장이 인정하기 싫은 거야. 왜냐면 이 사람들은 대세 하락장이라고 애초부터 얘기를 안 했거든, 처음부터. 안 했으니까 잠시 조정받는다고 했는데 이 잠시 조정이 지금 얼마나 가고 있고 가격 조정은 얼마나 크게 오고 있냐고. 그러니까 다 내가 보기엔 다 허당들이야. 허당들. 뭐랄까 진짜 값을 움직이는 요인은 못 보고 그냥 그 얄팍한 그 부동산 이론을 가지고 점쟁이 짓을 하는 거야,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부동산 시장에는 진짜 전문가가 없구나. 뭐 제가 진짜 전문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니고 그 사람들도 다 허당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결론을 내렸고, 역시 각자 도생이다. 각자 도생이다. 자기가 뭐 감당할 수 있는 금액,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저렴하다. 그러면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시면 되는 거야. 그런 사람들 말 믿을 필요 없어. 그런 사람들 말 믿으면 오히려 헷갈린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지난주 주말에 이제 지방에 좀 갔다 왔어요. 휴가차 갔다 오면서 혁신도시를 한번 둘러봤어요. 근데 제가 본 게 진주 혁신도시였는데, 이제 통영에 휴가차 갔다 오다가 진주 혁신도시에 들러봤는데, 뭐 그곳의 가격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굉장히 높아요. 근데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진주가 제가 알기로는 한 35만에서 37만의 도시예요. 그 정도예요. 그러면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에요. 근데 도시가 너무 비대해졌다라는 거예요. 너무 커졌다라는 거예요. 그 인구에 비해서. 인구에 비해서. 그러면 그런 도시에 어떤 그 확장성이 있겠어요? 아니, 거기는 기업들이 들어와서 혁신도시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 서울에서 내려와서 공공기관이 돼서 혁신도시가 됐지. 그래서 인구가 더 이상 늘어날 수 있는 도시는 아니잖아요. 그 지방이니까 인구는 계속 감소될 거예요. 그죠? 감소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규모에 비해서 너무 많은 아파트를 졌더라는 거야. 내가 보니까. 옛날 구축들도 많고. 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이제 조만간 이제 2030년이 다가올수록 그런 지방 아파트들, 뭐 이제 갭 투자들 많이 하잖아요. 일반인들. 자, 그런 아파트의 가격들은 올라갈 수가 없어. 물론 투기 세력들이 뭐 다 한꺼번에 몰려 들어가서 뭐 전세 구간, 전세 물량이, 공급 물량이 적거나 그래서 전세값이 올라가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투기 세력들에 의해서. 응? 뭐 그건 인위적인 거니까 어쩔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거 왜 그런 요소가 작용하지 않으면 올라갈 이유가 없어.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런 점. 그리고 지금 현재도 대부분의 지방의 아파트들이 전세가율이 뭐 잘 나가야 뭐 이제 그 신축 기준으로 한 60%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올라갈 이유가 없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이 되면 결국은 이제 결정타가 되는 건 대출을 많이 받아서 주택을 산 사람도 문제지만, 사실은 가장 문제가 되는 데는 건설회사예요. 건설회사. 많이 벌려놨잖아요, 사업들을. 그럼 다 건설회사는 다 그 융자를 받아서 PF를 받아서 이제 아파트를 짓고 오피스텔을 짓는 거잖아요. 자, 그런 건설회사들이 이제 뭐 오피스텔 상가 팔리질 않아요. 뭐 오피스텔 뭐 수익률이 잘 나와야 이제 뭐 3%, 2%, 그거 누가 사겠어요? 은행에 넣어놔도 3%, 5%를 받는데, 그죠? 감가상각되는 오피스텔 사겠냐고. 안 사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이제 건설회사들도 이제 고분양가에 때릴 수가 없어. 안 팔리니까 때릴 수도 없고, 이제 뭐 미분양 난 것들은 이제 헐값에 팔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도. 자, 그러니까 기다려라. 뭐 굳이 급할 필요 없어요. 금리가 올 때는, 올라갈 때는 매수자는 기다리면 돼요. 돈을 들고 기다리면 돼. 굳이 이 뭐 그 어설픈 전문가들 얘기 듣고 절대 그렇게 조정 줬다고 사지 말고 기다려라. 자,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